네, 강프로입니다. 자, 태성 보겠습니다. 자, 오늘 29.2% 상승하고 있습니다. 일단 보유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태성을 보유할 정도가 된다. 그리고 태성을 오늘 매매할 정도가 된다. 그리고 최근에 한 일주일, 이주일 그 안쪽으로 해서 태성을 내가 매매를 했다. 그쵸? 이런 분들 지금 하고 있는 매매를 꾸준하게 내가 이어갈 수 있다면 주식시장에서 내가 원하는 만큼의 돈을 가져다 쓸 수 있을 겁니다. 이거 제가 장담 드릴게요. 자, 이걸 보셔야 돼요. 태성을 포함해서 반도체 관련주들 한번 볼게요. 뭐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뭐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실제로 실적이 좋아지는 부분은 언제였죠? 24년 1분기입니다. 그쵸? 24년 1분기부터 실적이 좋아지기 시작했죠. 근데 한미반도체 주가가 어떤가요? 한미반도체 굉장히 강하죠. 그쵸? 한화에서, 그쵸? 경쟁 상대로 한화가 지목됐다는 것부터, 그리고 하이닉스에서 그걸 받아줬다는 것부터 급락 구간을 한번 만들었습니다. 여기 장중에 15%씩 이렇게 빠지는 상황. 그리고 고가부터 따지자면 한 20% 이상의 급등락 구간이 실제 존재했었다는 것도 사실이죠. 그런데 그 전에 강세를 보였었던 그런 정도를 만약에 본다면요, 태성의 주가 있잖아요. 그쵸? 태성의 주가는 우리가 한마디로 정의 내릴 수 있어야 돼요. 그게 뭐냐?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을 한다. 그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구조가 뭘까요? 실적은 분기에 한번 나옵니다. 근데 주가는 매일 등락을 하죠. 그러면 주가가 올라가면 뭐예요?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이 갖춰졌다는 겁니다. 근데 실적이 실제 좋아지잖아요. 그러면 주가가 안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집니다. 왜? 숫자를 찍어야 되니까. 그때는 기대감이 존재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태성이 올라가려면 반도체 경기가 좋아야 되고 무언가 새로운 수요가 발생을 해야 됩니다. 왜? 태성은 유리기판 관련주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동일한 유리기판 관련주들을 보더라도 태성만큼 강한 종목이 딱히 없죠. 예를 들어서 뭐 대형주 기준에서 본다면 이오테크닉스, 자 보세요. 4월 달에 강세를 보였고 그리고 나서 아직까지 시세 구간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죠. 그리고 SKC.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다시, 그쵸? 조정을 충분히 받고 다시 강세 구간으로 들어왔죠. 그러면서 뭐가 붙었어요? 정확하게 태성이 강하게 붙었죠. 무슨 얘기냐면 한미반도체를 보고 관련돼 있는 반도체 종목군들을 매매한다. 그리고 SKC나 유리기판 관련주들 중에서 대형급 종목들의 움직임이 고가 돌파를 했는지를 보고 태성과 같은 중급 종목들을 매매한다. 이 종목들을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즉 앞에 선두에서 달려가고 있는 종목들이 있을 때 우리가 꾸준하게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군들을 직접 찾아 나설 수 있다는 겁니다. 그쵸? 이 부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어떤 종목을 해야 될까요? 어떤 게 주도주가 될까요? 이건 시장의 답이 다 나와 있어요. 제가 추상적인 이야기 드리는 게 절대로 아니에요. 절대 절대로 아닙니다. 단지 태성을 포함해서 우리가 봐야 되는 종목군들의 범위를 좁히자는 겁니다. 뭘 보고? 그 상위단에 있는 산업군에 대한 종목 포함 여부, 그리고 그 중에서 종목이 어떤 종목들이 움직이는지 그런 부분들을 보고, 근데 올라갈 때마다 뭘 만들어요? 이격 조절 구간을 만든다는 거죠. 태성 같은 경우에도 보세요. 여기 5월 중순에 고가 돌파 구간이 나왔죠. 정확하게 딱 돌파해놓고 횡보 구간을 만들어내죠. 이때 보세요. 첫날에는 22평이 28% 이격도가 있었는데 가면 갈수록 22평이 올라오면서 16%까지 이격도를 낮추는 그런 움직임이 있죠. 종목별로 이격도를 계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다 이해를 했을 때 어떤 식으로 결과를 낼 수 있는지 볼게요. 자, 실제 태성을 제가 어떻게 거래했는지 보겠습니다. 자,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강세를 보이고 고가 돌파 구간부터 제가 공략한 결과 11% 수익 5월 달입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판 것보다 올라왔을 때 매수, 그리고 이번 주에도 매수, 매수, 오늘 상한가. 이런 상황을 내가 어떤 식으로 만들 건가, 그게 중요한 겁니다. 이걸 포함해서 다른 반도체 종목군들의 변화 요인까지 본다면 매매의 확장 범위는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DI 같은 거 보세요. 3월 달부터 시작해서 고가 돌파 나왔죠. 한미반도체, 하이닉스 강했죠. 그러면서 뭐가 나왔죠? 쭉 내려보시면 22% 수익 2주 안 걸렸죠. 18% 수익 2주 안 걸렸습니다. 이런 상황을 지속적으로 만들어 간다는 거죠. 그리고 4월 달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26% 수익을 또 만들어냅니다. 어디서? 내가 판 것보다 더 높아졌을 때. 그쵸? 매수하는 타점을 보라는 겁니다. 절대로 저가를 확인하고 매수를 해야지 저가를 내가 예상하고 매수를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을 이해했을 때, 자, 오늘 태성 상한가죠. 우양 상한가입니다. 우양은 뭐예요? 삼양식품, 그쵸? 상위그룹으로 삼양식품이 있습니다. 삼양식품이 계속해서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양이 오늘 상한가를 갔다고 보시면 되고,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가 매매하는 구조에 대한 내용은요, 제가 소통방에서 모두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용 한번 보시면 너무 간단하게 나와요. FST, 그쵸? 반도체 종목입니다. 삼성공조, 두산에너빌리티 모두 다 고가 돌파 종목이라는 거고, 이 중에서 FST 어때요? 오늘 7% 강세. 근데 이번 주 들어서 계속해서 매일매일 매수를 했죠. 수익을 받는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크고 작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느 타점에 공략해야 되는지가 진짜 중요하다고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삼성 공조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수를 했을 때 오늘 13% 정도 올라가는 이런 상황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가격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고 종목군에 대한 판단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분은 소통방에 와서 어떻게 가격을 봐야 되는지, 돌파 구간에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리고 이격 조절 구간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확인을 해보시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내용은 모두 무료로 진행합니다. 이 다 채널 성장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어떤 식으로 내가 매매를 이어가야 될지 잘 모르겠다, 그쵸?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소통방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말고도 다른 종목군, 예를 들어서 뭐 다른 업종을 한번 볼게요. 섹터, 테마, 그쵸? 알테오젠 보세요. 알테오젠 이쪽 구간에서 수익 발생시켰습니다. 쭉 보시면 17% 수익 발생시켰죠.
이 원래 한 40% 가까이 되던 건데 제 손절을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여기 상한가 가는 날, 그쵸? 상한가를 실제 마감을 할 줄 알고 제가 20% 이상 구간에서 상따를 들어갔습니다. 근데 종가에 20%대로 그냥 마감이 돼서 그냥 매도한 거예요. 물량이 희석됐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나서 내가 판 것보다 높아지니까 다시 매수, 매도, 매도, 그리고 최근에 몇 프로? 14, 18% 이런 식으로 수익을 지속적으로 만들어 간다는 거죠. 손절에 대한 폭은 이 정도의 상황이 나옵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시간을 조율하기 위한 방법은 손절에 대한 내용밖에 없고요. 내가 손절에 대한 부분도 철저하게 2주 안에 내가 처리할 수 있는 상황에 대한 부분을 만들어 가야 된다는 점, 이 부분 진짜 중요합니다. 이런 내용들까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 가야 되는지를 제가 여기 10억 만들기 소통방에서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어떤 식으로 판단해야 되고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소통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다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다 무료 입장 가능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어떤 식의 종목군들을 공략하는지 다 보셨잖아요. 그럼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가 태성을 다시 한번 볼게요. 태성뿐만 아니라 최근에 강한 종목, 특히나 오늘 강한 종목들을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래요. 바이넥스, 그쵸? 바이넥스 어때요? 고가 돌파를 한 이후에 쭉 횡보 구간을 거쳤고 이 횡보 구간은 뭐예요? 이격을 조절하는 단계에 있었다. 이 구간을 어떤 식으로 분류를 해야 되는지가 중요한 거죠. 근데 이슈를 따져보자면 뒤에 뭐가 붙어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또 붙었죠. 즉 지금 알테오젠을 포함해서 바이넥스 그리고 오늘 강한 ST팜 이런 종목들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개별적으로 굉장히 큰 호재를 가지고 있어요. 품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바이오가 동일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환경이 뭐가 있느냐, 이 내용을 한번 우리가 본다면 금리에 대한 내용을 안 짚고 넘어갈 수가 없죠. 그러면 앞으로 바이오 종목군들 중에 우리가 종목 선정할 때는 뭘 해야 돼요? 먼저 올라가는 놈들, 왜 가격이 먼저 반영하니까 올라가는 상황에서 뭘 만든다는 거예요? 신고가, 돌파 구간 이런 상황을 만들고, 이런 상황을 만들었을 때 우리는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종목군들을 찾아갈 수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리고요. 태성과 같은 종목을 매매를 반드시 하셔야지만 내가 꾸준하게 매매를 해갈 수 있습니다. 자, 내용 보세요. 6월 5일 PSK 홀딩스 있죠? PSK 홀딩스도 오늘 18% 상승합니다. 물론 그쵸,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했는지 다 보여드릴게요. 그냥 PSK 홀딩스. 자, 내용 보시면 제가 여기 6월 5일 날 다 매도했어요. 그랬더니 오늘 15% 정도 올라갑니다. 근데 충분히 11% 수익을 내고 매도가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쉬운 부분이 없진 않지만 우리가 매매를 하는 구조를 어떤 식으로 짜가야 되는지를 PSK 홀딩스를 보더라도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매매를 지속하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그리고 주가상에서 그쵸, 변동하면서 발생하는 이격도에 대한 부분, 그리고 20일 이평선, 60일 이평선과의 주가와의 관계나 이런 부분들을 반드시 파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쵸, 소통방에 들어와서 배우시면 되고요. 소통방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입장 가능하고, 여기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가 진행됐는지 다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 내용에 맞춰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2주 안에 전환이 되어야 된다. 그러면 2주 동안 하는 걸 저는 단기 보유 전략이라고 이야기를 드리는데, 그 단기 보유 전략에 대한 부분은 여기 태성의 단기 보유 전략으로 제가 내용 준비를 해놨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2주입니다. 2주. 2주 안에 수익 전환을 시키기 위해서 뭘 해야 돼요? 가격을 봐야 된다. 그럼 그 가격에 대한 부분을 포함해서 그쵸, 단기 보유 전략으로 변환을 시키고, 이 내용을 토대로 제가 태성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고요. 세력들의 움직임이 어떻게 진행되는지까지 제가 함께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태성, 자, 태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전체적으로 그쵸, 유리기판 관련주들, 그리고 특히나 태성의 실시간 타점 매수부터 매도까지 함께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왜 태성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리는지 명확하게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올라가는 종목이 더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리기판 관련돼서 이게 찐이다 저게 찐이다 하는 얘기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 그런데 유리기판은 효율을 높여야 되는 과정에서 반드시 필수적으로 필요할 수밖에 없고, 이 구간에 대해서 내가 이해를 했을 때 그쵸, 올라가는 종목군들을 매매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내가 어떤 식으로 판단해서 꾸준하게 그 매매를 이어갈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건지를 제가 다 이해를 시켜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는 부분이 있죠. 항상 매매하는 과정에서 돌파하는 구간을 공략하자는 겁니다. 돌파하는 구간을 공략했을 때 뉴스가 나오는 것보다, 어떤 호재가 나오는 것보다 더 빠르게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거고요. 최저점에 대한 생각보다 보유기간을 줄이려는 노력이 주식 투자에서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강조를 드리는 부분도 가격을 보자. 그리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은 가격 외적인 부분은 없다고 이야기를 누차 드리고 있죠. 자, 이 계좌는 실제 제 계좌입니다. 5108-2229. 제 계좌에서 실제로 이런 종목이 내가 얘기했는데 올랐어요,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제 계좌에서 매매한 내용을 모두 다 인증을 함으로써 어떤 식으로 매매가 진행되는지 그 부분을 확인시켜 드리기 위함이고, 중요한 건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자, 1월 달부터 5월 달까지 그 중에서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았을 때 어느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하겠습니다. 공통점을 한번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HLB입니다. 자, 실제 여기 매매 마크 내역 조회를 누르면 실제 제가 매매한 구간들이 나오고요. 문제는 여기 12월 달에 나왔었던 신고가 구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2월 달 1월 달에 역시나 고가 돌파를 했고요. 그리고 2월 달부터 57,500원까지 상승하는 그런 부분이 발생을 했죠. 자, 그리고 3월 달. 자, 역시나 반도체 종목군입니다. 1월과 2월 달에 반도체 시세가 준비하는 과정이 있었고, 그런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을 보인 자람 테크놀로지, 어떤 상승이 나왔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거죠. 자, 내용 보시면 3월 달에도 매매를 한 DI고요. 4월 달의 상황 같은 경우에는 3월 달보다 큰 폭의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5월 달, 자, 이 종목도요. 3월 달부터 공략이 진행됐지만 5월 달에 적극적으로 매매를 한 결과 어느 시점부터 공략했고 언제부터 시세가 발생했는지 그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공통점을 반드시 찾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많은 공부를 하셔야 되고, 고가 돌파가 왜 나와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즉 싸게 사면 안 되는 이유, 그리고 뉴스보다 빠르게 사는 그런 부분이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실제 매매 내역을 토대로 인증을 한 겁니다. 자, 실제 매매 내역을 토대로 인증한 내용을 보면 공통점이 있는데, 눈치 빠르신 분들은 다들 보셨을 것 같은데 모두 신고가 구간에서 공략이 되었다는 점. 나도 신고가 구간 그리고 고가 돌파하는 그 구간에 공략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 이 신호를 받아볼 수 있는지 그 내용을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합니다. 제 채널에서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여기 더보기를 누르시면 링크가 나오고요. 이 링크를 어떤 영상이라도 제가 다 달아놨으니까 이 부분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유튜브 구독자만의 이벤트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강프로의 타점 신호 받기 이렇게 내용이 있고요. 여기 밑에 내려보시면 성함, 연락처, 그리고 인증번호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건 구독자 인증을 받기 위한 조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성함은 본명이 아니라도 상관없지만 연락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문자를 드리고 어떻게 고가 돌파 구간을 공략해야 되는지 그 실시간 타점에 대한 부분을 연락처를 통해서 제가 보내드리기 때문에 연락처 기입하시고 인증번호 받고 눌러주시면 여기 인증을 할 수 있고요. 대략 한 10초면 모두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밑에다가 매수 매도 문자로 신호받기 클릭하시고요. 이 밑에 무료 신청하기 누르시면 제가 고가 돌파하는 구간에 종목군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